안녕하십니까. Indonesia Specialist 이다바구스 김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인도네시아의 지하철, 전철역에 왔습니다. 저희가 인도네시아 살면서 우리나라에 가끔 방문하거나 아니면 옆에 가까운 쿠알라룸푸르, 말레이시아를 방문할 때 이렇게 도시 가운데를 지하철, 전철이 횡단하는 모습을 보고 아, 인도네시아는 언제 그럴 날이 오겠나 했는데 그럴 날이 왔습니다. 이렇게 지하철이, 전철이 시내를 관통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있는 역 이름은 아세안입니다. 아세안. 저기 왼쪽에 건물이 보이죠? 보면 아세안 10개국 건물들이 쭉 보입니다. Association Southeast 아세안 국가연합입니다. 동남아 국가연합. 지금 이 동네는 법원, 검찰청, 그리고 우리나라 치면은 한전, 전력청, 그리고 경찰대학, 너무나 중요한 그 국영기업이나 관공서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지하철역 이름을 아세안으로 하였습니다. 그만큼 아세안이 중요하다는 얘기겠죠. 우리가 이제 한국은 처음에는 Post China, 그 다음에 Post Japan, Post Europe, Post America, 이제 베트남도 한물 가고 통 묶어서 우리의 가장 중요한 다음 파트너는 바로 아세안입니다. 아세안이 총 GDP가 3조 달러에 거의 육박하고 있죠. 그리고 인구는 6억 5천, 거의 7억에 육박하는 이 아세안에서 이 GDP의 총 40%를 인도네시아가 가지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가 바로 포스트 아세안의 가장 중요한 아시아의 맹주입니다. 인도네시아도 이 중요한 거를 알기 때문에 이 지하철역 이름을 법원도 아니고 검찰청도 아니고 전력청도 아니고 아세안 역으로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한국에서 가장 중요한 파트너인 아세안, 그리고 아세안의 수도가 바로 태국도 아니고 말레이시아도 아니고 싱가포르, 홍콩도 아닙니다. 바로 여기 자카르타에 있습니다. 그리고 자카르타 바로 여기에 아세안 역이 있습니다. 아세안 빌딩 바로 앞에 아세안 역이 있습니다. 아세안이 얼마나 중요하고 앞으로 우리나라 파트너에서 얼마나 중요한지를 한번 짚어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것입니다. 자, 역을 한번 쭉 둘러보겠습니다. 역을 쭉 둘러보면은 예전에는 여기 광고들이 전부 네덜란드 혼혈, 유럽계 혼혈들 모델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러나 최근 한류에 더 힘입어 저 BTS 보이죠? 저 BTS가 인도네시아 최고의 유니콘 쇼핑 클럽, TOKOPEDIA 유니콘 클럽이죠. 매출 10억 달러가 넘어가고 지금 코로나 시즌에 더욱더 매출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음식에서 모든 것을 다 배달할 수 있는 그런 쇼핑센터가 토코페디아입니다. 그만큼 과감하게 BTS를 광고 모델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쭉 보시게 되면은 Selalu ada, selalu bisa. 항상 있으며 항상 모든 것이 가능하다는 블랙핑크. 블랙핑크와 BTS 두 팀을 데려와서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거대하고 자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런 일을 했을까요? 블랙핑크의 팬클럽은 블링크, BTS의 팬클럽은 아미라고 합니다. 저는 블링크, 아미 둘 다 멤버입니다. 제니, 리사, 로제, 지수. 저는 모든 아이돌을 이름을 다 깨고 있습니다. 블링크는 반드시 그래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또 아미의 한 멤버로서 지민, 제이홉 뭐 이렇게 RM까지 남자 아이돌은 한 세네 명 정도 이름을 깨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이제 인도네시아의 지하철이 이렇게 전철이 들어왔습니다. 전철이 들어와서 이제 이 교통 지역의 지하철에 자카르타에 이제 한숨을 좀 쉴 수가 있습니다. Bundaran HI.
Ini pembelian tiketnya mau trip.
Ya.
Pilih jumlah tiket, lalu nilai saldo.
Mau yang mana?
Oh, ini saldonya 45.000.
Saldonya Rp20.000.
Oke, ini.
Untuk uangnya ada 50.000, 20.000 sama 5.000.
Masukkan koin atau uang kertas.
Hah?
Boleh saya tukar dulu uangnya?
Ya, perlu minta tukar.
Sebentar ya.
Hah. 돈은 매뉴얼이 아니라 사람이 바꾸는군요. 왜냐하면 여기서는 5만원, 2만원, 5천원짜리만 사용할 수 있답니다. 그러니까 비록 기계는 오토매틱이지만 잔돈은 사람이 직접 바꿔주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Mau yang ini.
Lalu nilai saldo.
Satu tiket.
Satu tiket.
Masukkan koin atau uang kertas.
Jadi bisa sampai Bundaran HI ya? Oke. Jadi maksimum 50.000, 100.000 enggak bisa hitung.
Iya, nggak bisa. Ini denomnya.
Oke, oke. 20.000 yang tua enggak mau terima ya?
Untuk mencetak struk, pilih cetak struk.
Oke. Oke. Jadi saldo berapa?
Saldonya berarti jadi 20.000.
Silakan ambil tiket.
Ya, oke.
Kembaliannya 55.000 ya.
55.000. Oke, makasih.
자, 이렇게 인도네시아의 전철이 움직이게 되기까지는 우리나라의 모든 기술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전광판 LED 기술에서부터 전력, 배전, 그런 효율적인 그런 기술, 그리고 이 차량에 대한 기술, 그리고 철도에 대한 한국 철도 공사에 대한 그런 컨설팅, 모든 종합적인 부분에 우리나라가 관여하고 있습니다. 아주 자랑스러운 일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가 관여한 이 전철을 우리나라 아이돌들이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리사는 태국 아이돌이지만 우리 한국 그룹이니까 우리나라 아이돌이라고 봐야겠죠. 자, BTS! 우리 한국의 자랑스러운 아이돌 BTS가 여기를 선전하고 있습니다. 제이홉, 지민, RM, V, 제가 아는 멤버들 다 해봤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렇게 인도네시아 지하철은 우리 한국의 손때가 많이 묻었습니다. 아주 자랑스럽고 우리 한국이 홍보하고 우리 또 한국의 기술이 들어가고 앞으로 이게 1호선, 2호선, 3호선, 4호선 우리나라처럼 10호선까지 갈 것입니다. 거기에 모든 우리나라의 기술이 들어갈 것이며 지금 발리에도 공항에서 꾸따 시내까지 일단 12km, 그것도 지금 경전철이 우리나라 철도공단의 주체로 해가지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과 인도네시아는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자, 아세안 역에서 일단 했고 우리 호텔 인도네시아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우리 대한민국의 우리 백성으로서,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우리 BTS 이름을 모르면 안 됩니다. 제가 비록 남자 아이돌 이름은 모르지만 BTS는 확실하게 알고 있습니다. 제일 오른쪽에 슈가입니다. 우리 유나가 제일 좋아하는 멤버이죠. 바로 그 왼쪽이 진. 진 저렇게 잘생긴 얼굴이 자기는 평균 얼굴이랍니다. 참 그런 농담을 자꾸 하면 안 되죠. 그리고 지민. 지민은 외국 할리라는 가수와 콜라보레이션을 자주 하는 유명한 멤버죠. 그리고 바로 옆에 RM, 외국어도 잘하고 유엔에서 대표 연설도 한 RM. 그리고 그 옆이 정국이, 완전 얼굴이 조각이죠, 조각. 대한민국 남자의 얼굴의 위상을 아마 최고로 올린데 정국이 역할을 하지 않았을까 합니다. 그리고 V, 발음도 어렵습니다. V가 아니고 B랍니다. V, 태형이. 태형이도 아주 잘생긴 얼굴로 들어가죠. 그리고 제이홉, 춤을 제일 잘 추는 제이홉. 이렇게 제가 유일하게 알고 있는 남자 아이돌 멤버입니다. 그리고 우리 로제. 로제는 음색 깡패죠. 로제의 음색은 뭐 여러 다치게 만듭니다. 블랙핑크에서 음색을 책임지고 있는 로제. 그리고 제니. 제니는 말할 필요가 없죠. 블랙핑크의 아이콘.
춤이면 춤, 노래면 노래 완벽하게 다 책임지고 있는 제니입니다. 그리고 지수, 우리 지수는 블랙핑크의 미모를 책임지고 있죠. 블랙핑크의 미모 담당 지수. 그리고 제일 왼쪽이 리사, 태국 멤버죠. 리사는 춤, 블랙핑크에서 춤을 담당하는 리사입니다. 저는 이렇게 모든 아이돌 남자 여자를 꿰뚫고 있습니다. 대단합니다. 이 나이에 이렇게 모든 멤버의 이름을 알고 대화를 할 수 있는 사람은 좀 찾아보기 힘들지 않을까 합니다. 자, 우리 마치 성내역에서 왕십리 가는 것 같은 이렇게 쭉 고층으로 날아가면은 저 바깥의 풍경이 보이고 우리나라의 기술로 만들고 모든 광고판은 BTS와 블랙핑크로 돼 있고 저는 지금 여기가 한국인지 인도네시아인지 아세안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자, 보십시오. 마치 성내역을 쭉 가서 왕십리로 가는 2호선 열차 같지 않습니까? 감회가 새롭습니다. 인도네시아에 언제 지하철, 언제 전철이 생기나 했는데 결국 생겼습니다. 아시안게임 때 그 전에 생기려고 노력을 많이 했지만은 이게 쉬운 일은 아니었죠. 어쨌거나 무사히 전철이 잘 생겨서 이제 가다 보면은 지하로 들어갑니다. 인도네시아가 지진도 많고 지반이 상당히 약하기 때문에 지하철이 불가능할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현대 토목 엔지니어링 기술이 많이 발전이 되어서 이제 이렇게 지하로도 지하철이 들어가게 됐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우리나라 지반 같은 경우는 아주 딱딱한데 여긴 지반이 많이 무릅니다. 그래서 똑같이 100m를 나가더라도 공사비가 인도네시아가 훨씬 더 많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더군다나 지진이 자주 있으니까 내진 설계까지 더 심하게 해야죠. 우리나라도 내진 설계를 하겠지만은 여기는 2배 이상 더 심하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가장 큰 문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상하수도 시스템이 완벽하지만은 인도네시아는 아직 이렇게 배수 시스템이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우기 때 이렇게 빗물이 넘치면은 그 침수 시 거기에 대한 대안이 지금 아직 많이 불안한 상태입니다. 그때 침수 시 대안할 수 있게 또 감전 사고를 방지할 수 있게끔 또 많은 한국 팀들이 와서 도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내 한가운데 우리나라 치면은 동대문에서 종로 3가, 을지로 3가, 그 다음에 대통령궁이 있는 광화문까지 가는 그런 코스입니다. 인도네시아 지하철, 전철 놀랍습니다. 거의 우리나라하고 별 차이가 없다고 봐도 됩니다. 여기 LCD 전광판 기술, 특히 이 외벽은 인도네시아가 한 번도 작업을 해본 적이 없겠죠. 그래서 이 외벽, 우리나라에서 와서 다 외벽 공사를 해줬답니다. 안전판이죠. 안전벽. 그리고 차량도 한국철도공단에서 지원을 해서 제작이 됐고 또 일본에서도 일부 제작이 됐다고 합니다. 아주 깨끗하고 코로나 시대에도 이렇게 방제 이런 제방시설이 잘 돼 있고 놀랍습니다. 이렇게 인도네시아가 1호선, 2호선, 9호선까지 완공이 되고 또 우리나라가 거기서 깊은 참여를 하고 이렇게 해서 인도네시아가 아세안의 맹주로서 지위를 점점 굳혀가는 것이 상당히 놀랍고 자랑스럽기도 합니다. 어쨌거나 Indonesia Specialist, 인도네시아와 한국을 잇는 거대하고 아름다운 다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호텔 인도네시아 여기 왔습니다. 분데라 하이, 우리나라 치면은 광화문 정도 되는 거죠. 대통령 궁도 바로 앞에 있고 종점이 바로 옆에 있습니다. 자, 여기가 바로 분데라 하이 호텔 인도네시아, 우리나라 치면 광화문 사거리 전략적 교통 요충지입니다. 아마 이게 1호선 정도 되겠네요. 작링코, 작프로, 여기 국영기업입니다. 인도네시아의 전철을 모든 것을 관할하는 기업은 작프로, 자카르타 인프라스트럭투르, 자카르타 인프라를 담당하는 국영기업이고, 여기와 관련된 연관된 비즈니스를 하시려면은 작프로를 컨택하셔야 됩니다. 아까 얘기한 침수를 대비한 방지책, 이런 기타 여러 가지 시스템은 작프로와 해야 됩니다. 아직 그 지하철의 편의시설이 우리나라에 비해 많이 부족합니다. 광고라든지 무슨 식당이라든지 그리고 여러 가지 선물가게라든지 많이 부족하지만 이미 굉장히 자리를 하나씩 하나씩 잘 잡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에스컬레이터로 두 번 내려왔으니까 아마 깊이가 한 50m 이상 내려온 것 같아요. 제가 인도네시아 살면서 가장 깊게 내려온 게 아닐까 합니다. 자, 이제 밖으로 나가보겠습니다. 호텔 인도네시아로 가시죠. 호텔 인도네시아 도착했습니다. 이 멀티 트립 작프로 이 카드를 가지고 있으면은 여러 개의 노선의 지하철을 탈 수가 있으며, 그리고 작링코라는 저 카드를 갖고 있으면은 시내버스도 이렇게 탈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여기가 바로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에서 우리나라 광화문 같은 지역입니다. 가장 번화한 곳, 우리 호텔 인도네시아 앞 분수대에 왔습니다. 보면은 호텔, 그랜 하얏트, 그리고 저 앞에는 큰 분수대가 있죠. 그래서 분데란 하이 호텔 인도네시아라 그럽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나라 청와대처럼 데모할 때 정부의 우리 서시민들의 그 소원이나 불편사항 그리고 바람을 데모할 때 보통 여기에 다 보입니다. 그리고 인도네시아 은행도 여기에 있고, 몰 인도네시아, 호텔 인도네시아 전부 여기에 있습니다. 인도네시아에서 가장 번화한 곳, 한국의 광화문, 종로 1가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이 지하철의 종점을 종점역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저 건물 옥상에 스카이 카페가 있어요. 나중에 스카이 카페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생생한 인도네시아 역사의 한가운데에 왔습니다. 호텔 인도네시아 새롭게 renovation, 새롭게 개관을 했습니다. 오랜 역사의 전통의 호텔입니다. 모든 중요한 만남, 회담, 협약 전부 호텔 인도네시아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저 앞에 분수대, 인도네시아를 상징하는 젊은 남녀가 손을 흔들고 있죠. 그래서 인도네시아를 나타내는 동영상에 보면 항상 이 분수대가 빠지지 않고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슨 데모나 정부의 강력한 요구사항이 있을 때 서민들이 바로 모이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 호텔 인도네시아 이쪽으로 플라자 스나얀, 그랜드 하얏트, 그리고 인도네시아에서 가장 큰 쇼핑몰 그랜드몰 인도네시아가 있습니다. 자카르타에 오시게 되면은 반드시 한 번은 방문해야 될 곳이 바로 이 호텔 인도네시아 앞입니다. 여기가 차가 엄청 막히고 교통지옥인 자카르타지만 오늘 저희는 전철, 지하철 타고 오니까 저 남쪽에서 여기까지 한 40분 정도에 왔습니다. 40분도 안 걸린 것 같아요. 한 30분 정도에 시내 한가운데까지 왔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아세안역과 그리고 자카르타의 전철, 지하철, 그리고 인도네시아를 상징하는 호텔 인도네시아까지 모든 코스를 다 마쳤습니다. 우리 스페셜리스트 인도네시아 보다 좋은 콘텐츠를 계속 올릴 것이며 구독과 좋아요를 잊으시면 안 됩니다. 감사합니다.